저도 어릴 때 바이올린을 배웠었거든요. 한 6, 7년 정도 배웠었는데 초등학교 때 이제 한 1학년 때부터 좀 이제 중학년 정도까지 제가 바이올린을 배웠었어요. 그래서 그 바이올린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바이올린에도 또 기초 교과가 있습니다. 초록색 스즈키라고요. 스즈키 제가 한 5, 6권까지 제가 마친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조기 교육은 정말 소용이 없습니다. 저 어릴 때 막 영어 배우겠다고 필리핀 가서 뭐 한 달씩 이렇게 살고 오기 했었거든요. 그때 기억이 없어요. 여러분들 조기 교육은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소용이 없지 않나. 어릴 때는 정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라. 예, 요런 말씀 전해드리면서 전국 부모님들께 또 사과의 말씀 드리고요. 근데 뭐 물론 이 기억은 안 나지만 이 치는 법은 기억이 안 나지만 이제 그때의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납니다. 때문에 뭔가 바이올린 뭐 이런 거 진짜 사실 레슨비도 비싸요. 그 돈을 많이 내고 이제 좋은 추억을 사지 않았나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